저 다 썼습니다.
음,
그리고 이 물음표를 왜 붙냐면요. 그 의문문을 물어보는 것이니까 그 평서문처럼 이렇게 물음 마침표로 끝나면 안 돼요.
음, 음, 음,
그리고 그래서 그 잭과 결혼하기를 원합니까? 로 말할 때는 그 물음표를 반드시 붙여줘야 합니다.
그럼 does는 왜 쓰는 거예요? does?
Does는
일반 동사.
일반 동사 3인칭 과거
현재, 현재. 과거는 did죠.
그 현재일 때 does라는 말을 좀 많이 씁니다.
음, 네.
그래서
의문조동사. 의문조동사 써주세요. 밑에다.
이것은
밑에다 살짝 밑에. 예.
의문 조동사예요.
그 다음에 본동사는,
본동사는요, want입니다.
예. 그러면 s를,
그러면 s가 처음에는 이렇게 s가 이렇게 있었죠. 일단 s가 없는 이유는 의문문에서 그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s가 없는 거예요.
본동사 원형.
그래서 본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s가 없는 겁니다.
다 잊어먹었네. 선생님이 너무 많이 잊어먹은 거 아닙니까?
아닙니다.
<laughs> 아니에요. 본동사 원형은 기억납니까?
네.
네. 빨간 거 안 나오면 이걸로 해.
자, 그 해석을 해볼게요. 일단 해석을 해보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.
시청자가 시그닛이야, 시그닛. 그냥 말로 해. 말로 쓰지 마.
일단 이렇게 해석을 하면은